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포도과의 머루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머루라고 하면 우리 산에서 나는 포도다 해서 산포도라고 하는 것이 바로 머루죠. 근데 요즘 최근에 요 머루에서 강력한 항암 성분을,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는 것이 연구 결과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루는 예전에는 심심풀이 주전부리 건강식품이었는데 요즘은 항암 효과가 뛰어난, 약효가 뛰어난 약으로서 또 대접을 받을 수 있는 나무가 바로 머루라고 합니다. 이 머루는 포도과 식물이죠. 포도과 식물이기 때문에 포도하고 거의 유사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꽃이 피는 모습도 포도의 꽃하고 비슷하고 잎의 모양도 포도하고 거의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똑같고 열매의 모양도 거의 포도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 줄기의 모양도 포도하고 <laughs> 똑같죠. 그래서 똑같은 포도과 식물인데 요 머루는 포도보다가도 더 강력한 항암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고, 함유하고 있다고, 항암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고 최근 연구 결과에서 밝혀졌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요게 항암 성분이 있는 줄도 모르고 그저 열매가 맛있죠. 열매가 맛있어서 요 열매를 따 먹어보면 새콤달콤한 맛이 포도맛하고 아주 비슷하면서 새콤달콤한 맛을 즐기고 심심할 때, 산에 다니다가 심심할 때 요 열매 만나면 주전부리감으로 아주 최고죠. 그래서 천연식품, 건강식품으로 아주 인기가 좋은 것이 바로 이 머루입니다. 이 머루인데 요 머루는 이 열매의 항암 성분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요 줄기를 보면은 줄기가 빨간 색깔이 나는 요런 줄기를 가지고 있는데 요 줄기는 아주 단단합니다. 단단하면서 탄력성이 좋죠. 탄력성이 좋기 때문에 요 줄기를 가지고 옛날 사람들은 노인들의 지팡이로 최고로 쳐줬다고 합니다. 요걸 지팡이로 만들면 탄력이 좋으니까 짚고 다니면 아주 노인들이 아주 편하고 좋았겠죠. 그래서 지팡이로 최고의 대우를 해줬던 것이 바로 머루의 줄기입니다. 그리고 잎을 보면은 요 잎은 새 잎이 돋을 때 요 줄기 끝에 줄기하고 새 잎이 돋을 때 봄에 요 잎을 따다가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요 열매를 가지고는 열매는 액즙이 많죠. 포도 열매하고 똑같으니까 과즙이라고 하는 과즙, 과일즙이 요 열매 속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 열매로 주스를 만들어 먹으면 아주 맛이 좋겠죠. 주스로 만들어 먹기도 하고, 또 요 머루를 따다가 머루주, 술을 만들어 마시면은 최고로 맛이 좋으면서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 머루는 조금 전에 항암 효과가 있다고 했는데 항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건강에 아주 좋은 성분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약한 체질을 가진 사람들이 요걸 먹게 되면은, 머루의 열매를 먹게 되면은 건강을 되찾게 되고 몸이 튼튼해진다고 하죠. 어린 학생들은 요 머루를 먹게 되면은 두뇌가 명석해지고 머리가 맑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 요 머루를 먹기도 하는데, 요 머루로 머루주를 만들기도 하고 머루로 또 머루차를 끓여서 먹기도 합니다. 근데 요 머루는 포도하고 거의 유사한, 거의 비슷한 꽃을 피게 되죠. 그래서 꽃을 보면은 요러한 꽃을 보면은 원뿔 꽃차례에 요 사진 좀 크게 보겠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삼각형 형태의 위는 좁고 아래는 넓어지는 원추화서라고 하는 원뿔 꽃차례에 꽃이 피는데, 꽃의 모양이 참 별 볼품이 <laughs> 없습니다. 볼품이 없어서 뭐 꽃이 저런 꽃이다 해서 하고 대개 그냥 꽃은 지나쳐 버리는데, 꽃을 자세히 보면 아주 재미있습니다. 아주 재미있어서 요게 꽃인데, 요 꽃을 한 개를 딱, 요게 많은 꽃이 있는데 요 꽃 중에서 하나를 딱 보면은 요런 모습의 꽃입니다. 요런 모습의 꽃인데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초록색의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고 짧은 암술대가 있고 하얀색의 암술머리가 보입니다. 이런 암술머리가 보이는데, 요러한, 그러면 요 꽃은 꽃잎이 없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는데, 꽃잎이 바로 요것이 꽃잎입니다. <laughs> 우리가 꽃잎이라고 하는 것이 요렇게 생겼는데 다른 꽃들의 꽃잎하고는 모양이 너무나 다르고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보통 꽃잎은 요 위쪽이 떨어져서 요렇게 요것처럼 요렇게 다섯 개가 이렇게 벌어지는 것이 정상인데, 요 머루나 포도의 꽃은, 포도나무과의 식물들은 보면은 요 꽃잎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 것은 다른 식물들하고 거의 비슷한데, 요게 끝부분, 꽃잎의 끝부분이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다는 겁니다. 다른 꽃잎들은 다 여기가 떨어져서 요 꽃잎의 끝이 여기 화반이라고 하는 꽃쟁반에 붙어 있는 것이, 이렇게 꽃쟁반에 붙어 있는 것이 정상인데, 요거는 꽃쟁반에 붙어 있는 것은 꽃잎 하나이고 나머지 꽃잎들은 요 끝부분이 붙어서 여기에 달라붙어 있다 하는 요런 요것을 요 모양이 마치 어른들이 쓰는 중절모, 모자를 닮아 있습니다. 이런 특이한 모양의 이런 꽃잎을 가지고 있는데, 요 꽃잎은 5개이고 수술도 5개 있습니다. 그래서 꽃잎은 이렇게 보면은 꽃잎의 갈래 조각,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것을 꽃잎 갈래 조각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꽃잎 열편이라고 합니다. 이 열편은 뒤로 젖혀지지 않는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로 젖혀지지 않는 것이 머루인데, 거기에 비해서 이 머루하고 아주 비슷한 열매도 똑같고 잎의 모양도 똑같고 꽃의 모습도 똑같은 왕머루가 있습니다. 왕머루가 우리나라에서 산에서는 대개 이 머루, 왕자를 뺀 이 머루는 희귀종이죠. 희귀종이기 때문에 산에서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산에는 아주 어쩌다가 사는 곳이 아주 드물고, 사는 곳도 드물고 개체수도 드물기 때문에 머루를 쉽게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가 산에서 흔히 만나는 왕머루라고 하는 이 나무는 아주 흔합니다. 흔해서 우리가 산에서 만나는 머루들은 대개 머루 앞에 왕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왕머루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왕머루는 아주 흔한데, 왕머루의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조금 전에 보았던 머루, 왕자를 뺀 머루나 이 왕머루나 꽃의 모습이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는 것은 요 꽃잎의 모양이죠. 꽃잎의 갈래 조각, 요 열편이라고 하는 여기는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열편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 꽃잎은 5개 내지 6개씩을 가지고 있는 것이 왕머루입니다. 근데 요 왕머루의 꽃잎의 갈래 조각이 이렇게 뒤로 완전히 발라당 젖혀져 있죠.
뒤로 이렇게 젖혀져서 뒤로 꼬부라져서 오므리고 있는 듯한 이렇게 뒤로 젖혀진다. 뒤로 젖혀진다고 하는 것이 머루 앞에다가 왕자를 붙인 왕머루의 꽃의 모습인데, 왕자를 뺀 머루는 그 꽃잎의 모양이 뒤로 발라당 젖혀지지 않고 그냥 옆으로 이렇게 펼쳐진다. 그래서 꽃잎 갈래 조각은 뒤로 젖혀지지 않는다 하는 이런 뚜렷한 차이점으로 이 머루와 왕머루는 꽃이 피었을 때 꽃잎의 모양으로 구별을 합니다. 그리고 이 꽃이 머루의 꽃들은 보면 머루나 포도나 왕머루나 할 것 없이 꽃이 달리는 꽃차례를 보면 조금 아까 원뿔 꽃차례, 원추화서라고 했는데 이 원추화서가 달리는 모습을 보면 아주 특이하고 신기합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여기에 덩굴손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덩굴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꼬불탕꼬불탕해서 이 덩굴손은 잎자루와 마주나게 되는 것이 덩굴손인데, 이러한 덩굴손이 나와서 다른 물체를 붙잡고서 매달려서 다른 물체를 감싸고 올라가는 것이 바로 이 머루인데, 이렇게 다른 식물을 감싸고 올라가는 이러한 식물을 덩굴나무라고 하죠. 덩굴나무라고 하고 한자로는 만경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만경목들은 대개 이렇게 덩굴손을 갖고 있는데, 이 덩굴손이 여기 보면 이렇게 덩굴손이 나와 있는데, 이 덩굴손에서 이렇게 꽃차례가 나온다. 신기하죠. 덩굴손에서 꽃차례가 나온다 하는 이러한 특이하고 신기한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포도과 식물들의 공통적인 특징인데, 대부분의 포도과 식물들은 이렇게 덩굴손에서 꽃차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머루도 덩굴손에서 꽃차례가 나오고, 그리고 왕머루도 마찬가지로 덩굴손에서 꽃차례가 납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에 이 부분이 잎자루가 달리고 여기 잎이 달리는데, 잎자루와 마주 달리는 덩굴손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덩굴손에서 다시 꽃차례가 나온다. 이것이 바로 머루 앞에 왕자를 붙인 거고, 왕자를 뺀 머루도 마찬가지로 덩굴손에서 꽃이 핀다. 꽃차례가 달린다. 그런데 이 새머루라고 하는 머루가 있습니다. 머루 중에서 잎의 크기가 좀 작다 해서 가늘다 하는 새자를 써서 새머루라고 하는 포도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산포도라고 하는데, 요 새머루를 보면 꽃차례의 모양이 달라집니다. 달라져서 이렇게 이렇게 잎자루가 나오고, 여기 잎자루가 나오고, 이렇게 보면 잎자루가 나오고 잎자루 끝에 잎이 달리는데, 이렇게 잎자루와 마주 달리는 곳에 이러한 덩굴손이 나와야 되는데 덩굴손이 나오지 않고 여기는 덩굴손이 없는 상태에서 꽃차례가 나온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새머루죠. 그래서 새머루의 꽃차례에서는 덩굴손이 없다. 덩굴손이 없는 상태에서 꽃차례가 달리는 것이 새머루이고, 나머지 포도도 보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포도의 덩굴손에서 꽃이 나옵니다. 이렇게 덩굴손에서 꽃이 나오는데 유독 새머루만은 덩굴손이 없는 상태에서 꽃차례가 나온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머루 앞에 새자를 붙였고, 그리고 머루도 마찬가지로 덩굴손에서 꽃차례가 나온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을 보면은 이 머루의, 야생 머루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요 잎의 뒷면을 보는 것입니다. 잎의 뒷면을 보면 잎의 뒷면이 약간 불구스름하죠. 불구스름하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 포도 한번 보겠습니다. 포도를 보면 잎의 뒷면이 이렇게 거의 흰색에 가까운 회백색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회백색으로 보이는 것이 포도인데 반해서 이 머루는 잎의 색깔이 갈색으로 붉은 갈색이, 불구스름한 갈색을 띈다. 그래서 잎의 뒷면을 보면은 잎의 뒷면에는 이렇게 거미줄 같은 연한 적갈색의 털이 잔뜩 많이 있습니다. 한자로 밀생한다고 하고 우리말로 촘촘히 많다고 하는데, 이렇게 적갈색의 거미줄 같은 연한 적갈색의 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머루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적갈색의 털이 봄에 새 잎이 돋을 때서부터 나중에 가을에 낙엽이 떨어질 때까지도 적갈색의 털은 남아있다 하는 것이 바로 머루입니다. 그래서 머루와 왕머루 아주 똑같은 다른 우리가 산에서 가장 흔하게 만나게 되는 왕머루, 머루 앞에 왕자를 붙인 요 머루는 보면은 잎의 뒷면을 보면 잎의 뒷면에 요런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면에 맥 위에, 이렇게 맥 위에만 털이 있는데 요 맥 위에 있는 털은 아주 짧은 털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짧은 털이 있고 잎의 표면에는 털이 거의 없고 잎의 뒷면에는 맥 위에만, 맥의 위쪽에만 털이 달려 있는 것이 바로 왕머루, 머루 앞에 왕자를 붙인 것이고, 머루는 거미줄 같은 젓갈색의 털을 가지고 있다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도의 열매를 보면은, 죄송합니다. 포도 아니고 머루의 열매를 보면 머루의 열매는 크기가 작죠. 우리가 시장에서 과일 가게에서 사 먹는 머루 아니고 포도는, 과일 가게에서 사 먹는 포도는 요 길이, 열매 지름이 한 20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포도를 다시 보면은 포도의 열매는 지름이 20mm 정도. 그러니까 요 크기, 포도 하나의 크기가 지름이 2cm 정도, 20mm, 최고 20mm까지 되는 것이 우리 과일 가게에서 사 먹는 포도인데, 거기에 비해서 이 머루는 그 지름이 크기가 8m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8mm 정도로 시중에서 파는 열매의 포도의 열매에 비해서 크기가 반도 안 될 만큼 작다고 하는 것이 바로 야생 상태에서 만나게 되는 머루입니다. 머루이고 왕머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왕머루도 이것도 야생 상태에서 자라기 때문에 왕머루도 지름이, 물열매의 지름이 12mm. 그래서 조금 전에 왕자를 뺀 머루는 8mm였는데 요 왕자를 붙인 왕머루는 8에서 12mm로 열매 크기가 약간 큽니다. 약간 크고, 그리고 새머루도 보면은 마찬가지로 새머루도 열매 크기가 8에서 10mm 정도로 열매가 작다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머루고, 열매 크기가 큰 것이 포도다. 이런 차이점으로 포도와 머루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